날씨가 너무 좋아. 자, 응, 가보자. 어때?
예뻐.
예쁘지? 오케이. 자, 들고.
이제
여기 홍유릉. 아, 옷 입을까?
아니, 나비 잡아요.
나비가 안녕.
나비,
너무 시원해 보인다, 여기.
야비야.
아빠는 어렸을 때 여기 엄청 많이 와봤거든. 심심하면 맨날 여기 와보고, 학교에서도 친구들이랑 와보고, 교회에서도 또 여기에서 와보고, 계속 와봤지. 너무 시원하다. 여기 저기 연못 있어. 저기 가보자. 그래. 이렇게 저기
개구리도 있을까요?
개구리 있을 것 같은데?
응?
와, 앞에 봐봐. 짠.
가지 마세요.
짠. 여기는 구경하는 게 앉아서 보고 쉬어도 돼.
아니요. 들어가서 보신다.
들어가면 안 되지, 당연히. 여기에서 이렇게 구경하는 거야.
연못에 개구리가 있어?
이게 개구리가 좋아하는 잎이야. 여기 잠자리들도 있네.
개구리가 있어?
개구리도 엄청 많을 것 같은데? 오, 연꽃도 막 폈네.
왜 안 나와?
글쎄, 밤에 나올려나? 개구리가?
아니,
말도 있고, 그 다음에 낙타도 있고, 코끼리도 있고,
동물이 많네요. 거북이는요?
거북이도 있어요? 한번 가볼까요? 발 조심.
여기 이렇게
징검다리? 징검다리 같아?
징검다 건너.
여기 말들도 이렇게 있고,
누구야 저기?
글쎄, 올라가지 마시오 이렇게 돼 있어.
여기는
글쎄, 여기는 따로 표시가 없는 거 보니까 여기는 가도 되는데, 저희 들어가서 막 만지고 올라타고 그러면 안 된대.
가지 마세요.
아, 날씨 너무 좋다. 어이구,
저기 들어가?
어이구. 아, 들어가는 건 아니고 구경은 해도 돼. 가까이서 속에 이렇게 구경은 해도 돼. 조심.
아, 들어가지 마. 또, 그 들어가.
들어가지 마세요. 구경만 하세요. 써 있어.
올라가지 마시는. 올라가도 돼. 해봐.
여기까지는 와도 돼.
왜 안 보여?
잠깐만.
안 보여, 사랑이는.
사랑이는 안 보여? 아빠가 보이게 해줄게. 들어줄게.
네. 그럼 뭐 할까? 아빠, 촉대. 아빠 안아줘.
<laughs> 도망가자. <laughs> 안 돼. 흘러가지고 저기 연못까지 간대. 근데 이거 반짝거리는 거 뭘까? 아, 풀인데 이렇게 반짝거리네. 햇빛에 비쳐가지고.
아빠 안아줘. 아니,
떨어진다. <laughs> 슈.
아니야. 아니다.